기대와 갈망과 애증과 희망과는 달리 펜트하우스 시즌4는 제작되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쓴 가상의 시나리오입니다. 만약 시즌4가 이어진다면 페나의 주인공들은 어떤 모습일까 함께 살펴보시죠. 주단태. 자기 가족인 사람들은 다 부활했는데 정작 자기만 총 맞고 추락해버린 주단태. 최신형 낙하산과 방탄조끼로 방어구를 갖춘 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겉밥에 독국물을 타며 무시무시한 짓을 꾸밉니다. 심수련. 낳는 자식마다 다 죽어나갔던 심수련. 애 낳으면 일단 보험부터 들고 시작합니다. 죽었다가 부활해도 보험금 지급이 되는지 보험약관을 꼼꼼히 살핍니다. 로건니. 심수련과 결혼해 졸지에 딸이 3명이나 생겼습니다. 화재 예방 교육에 목숨을 걸며 불족발은 절대로 시켜먹지 않습니다. 하윤철. 계단에서 구르고 아파트에서 추락해 머리의 소중함을 느낀 하윤철. 시즌4 시작과 함께 머리에 파손주의를 써붙이고 등장합니다. 그것만으로는 불안한지 머리에 무쇠 후라이팬까지 두르고 다닙니다. 천서진. 다 잃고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피칸파이와 와인 마시는 사람들을 증오합니다. 심수련의 가족들에게 복수를 꿈꾸며 새로 산 트로피를 갈기 시작합니다. 오윤희. 물속에서 함께 만난 친구들 꼴뚜기들의 매력에 빠져 꼴뚜기 젓갈을 담그며 베로나를 뒷바라지합니다. 베로나, 주석훈과 결혼했습니다. 부모가 다 죽었었던 베로나. 신랑은 살아있는지 잠잘 때마다 코 밑에 손가락을 대봅니다. 성악으로 대성해서 공연을 다니고 있습니다. 하윤철과 오윤희의 추락을 교훈 삼아 항상 낙하산을 지참하고 다닙니다. 주석훈, 베로나의 곁에서 피아노를 칩니다. 천서진이 언제 공격해올지 몰라 항상 배에 쟁반을 차고 다닙니다. 주석경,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고 수영선수로 데뷔합니다. 수영은 잘하는데 싸가지가 없어 평판이 좋지 않습니다. 하은별, 트로트 메들리 전국 투어 공연을 다니던 중 예술의 전당에서 독창회를 하고 있는 베로나를 발견합니다. 열등감이 밀려와 공연에 난입한 후 베로나의 목을 현대카드로 그어버립니다. 왜 그었냐고 묻는 경찰에게 M포인트 적립 중이라고 말한 후 미친 척 약을 한 움큼 털어놓고 머리를 베베 꼬기 시작합니다. 이규진, 변호사 자격 박탈당하고 특유의 발빠를 살려 보험왕에 도전합니다. 심수련 호객님을 타겟으로 좋은 실적을 거둡니다. 고상아, 이규진과 이혼해 시댁에서 벗어났습니다. 마음은 편한데 돈이 없어 강마리한테 때밀이 기술을 배웁니다. 마리탕 2호점을 개설하고 새 출발을 합니다. 이민혁, 군대에 간 이민혁, 고참한테 재수없다고 말했다가 괴롭힘을 당합니다. 결국 탈영, DP체포조가 이민혁을 쫓습니다. 강마리, 최초의 때밀이 체인, 마리탕 2호점을 개설하며 승승장구합니다. 연일 쇄도하는 가맹문의에 즐거운 비명을 지릅니다. 유동필, 출소 후 강마리한테 찾아가 강마리 다 뭐부터 하면 되냐라고 물으니 오윤희한테 사과하고 오라고 합니다. 오윤희를 찾아갔더니 꼴뚜기 젓갈을 담그고 있습니다. 맛있게 담그는 비법을 물었다가 칼로 당금질을 당합니다. 자신과 김미숙의 복수라고 합니다. 유제니, 엄마 목욕탕 안쪽에서 조그맣게 시작한 네일아트샵이 대박이 났습니다. 성악은 그만두고 손톱 연구에 일생을 바칩니다. 백준기, 라스베가스에 진출해 한탕을 노린 백준기.
쫄딱 망하고 한국에 와보니 죽었던 사람들이 전부 다시 살아나 시즌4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남은 돈을 탈탈 털어 퇴마사를 고용합니다. 진분호, 고아원에 취직해 내 아들, 딸들이 50명이나 생겼다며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도비서, 실업급여 다 떨어져서 천서진 밑에 다시 취직했습니다. 와인에 피칸파이 말아먹어도 되냐고 물었다가 시작부터 사망합니다. 조비서, 폐건물에서 추락했던 조비서, 부활해서 제2의 인생을 시작합니다. 트라우마가 생겨 높은 곳에 올라갈 때는 항상 머리에 택배 포장용 뾱뾱이를 두릅니다. 안 때리는 직장에 취직해 주단태에게 복수할 자금을 모으고 있습니다. 홍비서, 로건니가 심수련과 조용히 살아서 딱히 할 일이 없습니다. 생활비가 떨어져서 죽겠습니다. 주웨이, 재활치료 마치고 한국에 들어와 컵밥을 먹었는데 갑자기 호흡곤란과 함께 사망. 주단태의 짓입니다. 홍비서는 할 일이 생겼다며 좋아합니다. 마두기, 트로트 음반사 말아먹고 하루하루가 심심한 마두기. 길 가다가 조비서 머리에 뾱뾱이를 발견하고 하나씩 터트리다가 처맞습니다. 민설아, 1년 만에 부활해보니 심수련과 로건니가 결혼했습니다. 영오빠가 아빠 돼있고 그렇게 괴롭히던 주석훈 주석경이 이제 나의 소중한 형제라고 합니다. 개족보에 감탄하며 다시 죽으러 갑니다. 알렉스, 쇼미더머니 래퍼 오디션을 준비 중입니다. 몸에 걸친 장신구만 3.5kg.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치장하다가 결국 지각으로 탈락. 돈 떨어져 오윤희 꼴뚜기 젓갈 공장에 이력서를 넣습니다. 나애교, 내가 아직도 나애교로 보여? 천둥오리 문신을 그리고 다시 시작합니다. 설탕이, 다른 강아지와 눈이 맞아 새끼를 낳았는데 낳고 보니 까만 흑설탕. 남편 개의 외도를 의심하며 개껌을 휘두릅니다. 개들끼리 개새끼 하면서 싸우다가 결국 설탕이가 죽습니다. 엄마 잃은 흑설탕이가 친모의 죽음을 파헤치는 과정. 시즌4 개드라마가 시작됩니다.